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10일 월요일 해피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잠언 27장입니다.
제27장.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 같거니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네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대자랑의 시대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자랑할 거리들이 찾고 자랑하기 위해서 분주히 애쓰는 것 같습니다. TV에 나온 맛집을 찾아가는 것, 유명한 요리사가 하는 음식집을 가는 것, 그것은 단순히 음식이 맛있기 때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곳에 갔다 왔다라는 것 인증하기 위해서 그곳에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 분명히 있죠. 또한 우리는 자기 자랑을 잘해야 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PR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미 10년이 넘도록 이 사회를 지배하고 있고, 또 자기 자랑함이 자신의 스펙이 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죠. 요즘은 이 바디 프로필을 촬영해가지고 자신의 육체도 자랑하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자랑의 시대 속에서 오늘 성경 말씀을 귀담아 듣고 우리는 성경적인 자랑함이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1절 말씀에는 자랑하는 것을 금하고 있진 않는데 자랑을 좀 조심스럽게 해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내일 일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이유는 너무나도 단순한데 나의 자랑거리가 될 그 내일 일이 확실하게 성취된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의 자랑이 어쩌면 내일의 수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랑하기를 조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랑이 무서운 이유 중 하나는 그 자랑함이 곧 나의 이미지가 되며 그 이미지가 자신의 본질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자랑은 결코 진심 없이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부동산을 자랑하는 사람, 투자를 자랑하는 사람, 자신의 재력을 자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본질이 자신의 중심 속에 자신의 내면에 곧 그러한 것들로 똘똘 뭉쳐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닐까요? 그리고 그 자랑함 속에서 자기의 본질은 더욱 똘똘 뭉쳐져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랑함으로 결성되고 굳혀진 자신의 자존이 내일의 불확실함 속에서 무너져 버릴 때 얼마나 큰 낙심과 절망 속에 엉키고 얽매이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확실한 내일 일을 자랑하지 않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자랑을 하지 말고 살자, 그걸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인간은 자랑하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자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내일의 일에 대해서, 확실한 미래의 일에 대해서 자랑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마음껏 자랑해도 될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8절 말씀 읽어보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풀은 내일이 되면 어떻습니까? 마릅니다. 꽃은 내일이 되면 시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마르지 않고 시들지 않으며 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곧 그분의 뜻하심이죠. 이 세상의 수많은 것이 시간의 불확실성에서 위태롭게 흔들리지만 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일은 반드시 서고 반드시 성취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영원한 뜻은 이 땅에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시들지 않고 마르지 않는 영원한 구원의 보증이 되셨습니다. 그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유일한 소망이며 내 일의 희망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자는 자신의 내면의 본질을 예수로 충만하게 채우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요, 예수로 충만한 사람은요, 어떤 일, 어떤 험한 일, 고난의 일, 당황스러운 일, 원수의 공격, 실패와 무너짐이 다가올 때에도 예수 안에서 답을 찾아내고 예수 안에서 길을 발견하며 예수 안에서 소망을 얻고 예수 안에서 만족을 얻기 때문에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확실한 것을 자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자랑합시다. 살아서도 소망이며 죽어서도 유일한 구원 되시는 그 예수님만을 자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자랑 속에 예수님으로 똘똘 뭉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본질이요 나의 내면의 충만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자랑하고 있으며 그 자랑은 확고부동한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자랑하며 일하신 하나님을 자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일만을 자랑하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일은 무너지기 십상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은 영원히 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소망하게 도와주시고 그 예수님만을 온전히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오늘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어져서 내가 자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 되어지는 그런 이야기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